제가 이거 다른 애들도 엄청 많이 보여줬어요. 그 데모 영상.
오.
구독은 안 누르고. 지금 눌렀어요.
<laughs> 자, 오늘은 티칭2 검정을 위해서 우리 snowboarder들 화이팅! 아, 좋아요. 날씨가 이제 추워짐에 따라서 스키장을 좋아하시는 snowboarder 분들과 skier 분들, 매니아 분들이 이제 많이들 방문을 하셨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스노우보드 티칭2 주말에 이제 시험이 있는데 그걸 대비해서 연습 겸 스노우보드 티칭2 꿀팁을 드릴게요. 모두들 잘 영상을 보시고 다들 캐치 캐치 하세요. 아마도 첫 종목은 규제 활강입니다. 규제 활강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kicker air, 세 번째는 carving middle turn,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intermediate sliding middle turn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날씨가 쌀쌀해서 입이 얼었습니다. 발음이 안 좋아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스노우보드 티칭2 꿀팁에 대해서 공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가시죠. 처음에 long turn, short turn, middle turn인데 이 long turn에서 short turn 넘어가는 구간, 이 선을 절대 밟지 말아야 될 것. 그리고 short turn을 한데 short turn을 사선으로 활강하거나 하면은 아니고, 그러면 감점이 완전 감점. 감점이고, 다시 short turn에서 middle turn 들어갈 때 이 라인이 조금 비어 있으니까 여유는 있어. 이렇게 가다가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지. 이렇게 가다 갈 수 있고 갈 수 있는데 이 라인들을 밟으면 안 된다는 거. 이 라인 이게 보여.
그럼
잘 보여. 빨강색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 라인이 잘 보여. 여기도 잘 보이고. Long turn은 라인 없고 그냥 처음에 스타트, 그 다음에 short turn, middle turn 연결을 잘 해야 돼. 그게 제한의 거.
그럼 뭐야, 밟으면 바로 실격?
실격은 아니고 감점 요인이 엄청 커. 한 마이너스 15 정도 받아.
에이.
거의 회복하기가 어려워.
영상은 carving middle turn입니다. 영상 속에서처럼 carving middle turn은 기울기를 많이 들어갔는데요. 기울기를 그렇게 많이 주시면은 넘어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기울기를 조금 줄이시고 pole line에서부터 다운 동작을 많이 보여주면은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영상처럼 advanced 계열로 타면 플러스 요인이 되겠죠. 대신에 위험 부담이 조금 크다는 거, 그것만 인지해 주세요.
Intermediate turn 같은 경우에는 로테이션이 잘 보여야 되고요. Down 그리고 엣지가 너무 많이 들리면 감점 요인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엣지를 많이 들지 않고 프레스를 유지하면서 같이 잘 끌고 가면서 미끄러지는 거, 그게 꿀팁입니다. 영상처럼 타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연습하셔야 돼요. 데모 영상 참고해주세요. 키커는 영상이 없어 제가 작년에 탄 영상으로 대체해 보겠습니다. 키커는 팁을 드리자면 넘어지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러면 딱점은 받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늘 티칭2 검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들 열심히 연습하시고 합격 화이팅!